설악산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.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11,000원. 탈 수 있으니까 들여보내지 않았을까?
케이블카는 설악동을 출발하여 목적지인 권금성까지 약 1200m이며 최대 초속 8m까지 운행 가능합니다. 이곳 설악산은 봉우리마다 바위가 줄지어 있고 그 빛깔이 눈처럼 하얗다고 하여 설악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
저쪽 바위 멋있네.
뒤로 북쪽을 향해 보이는 바위는 해발 873m, 둘레가 4km가 넘는 거대한 바위로 울산바위라고 부르며 설악동을 출발하여 약 2시간이면 바위 정상까지 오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울산바위를 오르는 길목에는 한 사람이 흔들어도 흔들린다는 흔들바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왼쪽 정면에 우뚝 솟은 바위는 마치 대나무 숲처럼 생겼다고 하여 죽순봉이라 부르며 이어서 끝까지 펼쳐진 바위는 병풍을 펼쳐놓은 것 같다고 하여 병풍바위라 부르고 있습니다. 권금성에는 승강장을 기준으로 위로 200m 거리에 정상의 봉화대가 있고 100m 아래에는 안라강과 800년이 넘는 수령을 갖고 있는 소나무, 무학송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
바위 끝내준다.
잠시 후 케이블카가 홈에 도착하겠습니다. 아울러 권금성.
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요. 야, 바다도 보이고.
야, 진짜 멋있다. 바다가 멀리 보이는 게 아주 좋네요. 아, 날씨가 한몫했네. 헬기가 꽤 많이 오네요. 알라감 무학송 절하고 소나무 보러 잠깐 가봐야겠습니다. 울산바위. 저쪽에 폭포가 내려오고 있어요. 절까지 온 것 같은데요. 너무 조용한데? 무슨 폭포인지 모르겠는데 멋있게 내려오고 있습니다. 오, 폭포가 아주 길게 내려오고 있어요. 무학송 800년이나 됐대요.
케이블카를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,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또한 알프스 산맥에서 볼 수 있는 에델바이스를 비롯해 1000여 종의 희귀식물과 산양을 비롯한 100여 종의 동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.
어? 두 대 갖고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데?
저희 케이블카는 설악산을 찾아주신 승객 여러분들께 짧은 시간 동안
신흥사입니다. 이 뒤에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대요. 들어가 보려고 했더니 식사 시간이라 문을 잠궈 놨어요. 시간을 너무 못 맞추는 것 같아.